우리를 분노케 한 뉴스의 대상을 골라 경고를 날립니다. 울트라 스펙터클 분노 유발자 경고 프로그램 엠씨 리와 김 기자의 레드카드. 와우! 안녕하십니까, 김기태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잘 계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어느덧 겨울이 됐습니다.
네.
십이월입니다. 어, 전에 그, 지금은 이제 얼굴도 잊어버렸지만 정동원 기자 후임으로 오셔가지고, 어, 그럭저럭 몇 달 지나고 여러 번 녹화를 했는데 훌쩍 가, 겨울이 됐어요. 십이월, 그죠?
그렇죠. 네.
야, 세월 빠르네요.
아, 매번 선배님께서 이렇게 정동원 선배 얼굴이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니까 굉장히, 예, 심적으로 굉장히 좀 큰 부담이 자꾸 되는데.
네네. 네. 네. 네, 어렴풋이 지금, 네네. 어, 부담스럽습니까?
<laughs> 근데
<laughs> 네네네.
뭐 선배님 말씀하신 대로 시간이 참 빨리 흐르는 것 같은데 이게 또 선배님 앞에서 말씀드리기 조금 음.
음, 네. 맞습니다.
명구스럽지만 또 나이가 들수록 점점 시간이 빨리 간다는 느낌이
아유, 네네네. 하여튼, 아이, 그러면. 저, 이거 이십 대 이십 킬로미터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네.
삼십 대 삼십 킬로미터, 오십 대 오십 킬로미터 뭐. 자, 좋습니다. 자, 하여튼, 아, 엠씨리와 김기자 레드카드는요, 한 달간 우리를 분노케 한 뉴스를 골라서 그 대상에게 이 참 레드카드, 옐로우카드를 날리는 프로그램인데, 승패가 있잖아요.
네.
우승, 우승하면은 그 다음 주, 어, 오프닝을 멋지게 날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는 것 잊지 마시고.
그렇죠. 네.
엠씨 리와 레드카드!
김 기자의 레드카드!
와! 이거 뭐. 자, 오늘은 제가 오프닝을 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어, 옐로우 카드를 날릴 대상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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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이고, 요 앞에 딱 준비하고 있네요. 네, 오늘 제가, 어, 옐로우 카드를 날릴 대상으로는 바로 이 억대 보이스피싱 수법 진화 뉴스 속의 보이스피싱을 하는 바로 그분들에게 옐로우 카드를 날립니다.
지난 이십오일 오전 A씨는 한 통의 문자 메시지를 받습니다. 내용은 모 인터넷 쇼핑몰에서 안마의자를 구입했다는 것. 고액의 결제 대금에 놀란 A씨가 곧바로 해당 번호로 전화를 하자 명의가 도용된 것 같으니 경찰에 신고해주겠다는 답이 돌아옵니다. 지난 팔일에도 도내 칠십 대 노인이 전화비가 연체됐다는 보이스피싱에 속아 팔백만 원의 피해를 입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 지난달에 우리 도내에서 경찰을 사칭해가지고 프로그램, 컴퓨터에 원격제 프로그램을 설치하도록 유도한 다음에 무려 일, 이십만 원, 일, 이백만 원입니다. 일억 팔천, 일억 팔천칠백여만 원을 가로챈 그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야, 이게 정말 이런 사건이 보도될 때마다 사실은 아니 저런 걸 어떻게 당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끊임없이 참 발생하는 건 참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일반인들만 이런 보이스피싱에 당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사실 그 전직 경찰분도 얼마 전에 대구에서 보이스피싱에 속아서 오랜 기간 부어오셨던 정기예금을 해약을 하고 그걸 보이스피싱 일당에게 이렇게 전달을 하려고 하다가 은행 직원들이 또 이런 교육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어. 어. 어.
그래서 은행 직원의 기지를 통해서 겨우 막았다고 하는 소식을 저희도 들은 적이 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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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전직 경찰관이, 야, 어, 우리 저 강원지방경찰청도 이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비하기 위해서 전국 최초로 보이스피싱 전담팀을 올해 꾸려서 운영을 해봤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피해는 증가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 올해부터 올 일월부터 팔월까지 도내 보이스피싱 피해 사례가 육백이십삼 건, 피해액은 육십칠억 원. 그러니까 지난해 같은 기간하고 비해, 비교해봐도 세 배 이상 급증했다고 합니다.
아, 뭐 엄청난 규모인데요.
야, 이건 정말 장난 아니에요, 정말로.
네.
네네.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보이스피싱이 뭐 요즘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렇게 점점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뭐 대부분이 많이 아시는 그 대표적인 보이스피싱의 유형이 그 은행을 좀 사칭하는 유형들이 가장 많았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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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카드가 잘못돼서 통장에서 돈이 지금 자신도 모르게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어. 야, 그렇게 얘기하면 누가 갑자기 긴장 안 하겠어요.
예. 그렇죠.
지금 돈이 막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참.
굉장히, 굉장히 이제 조급한 마음을 이렇게 자극을 하게 한 이후에 이제 서두르게 되고, 그러다 보면 판단력이 흐려지게 되면은 이렇게 속게 되는 거거든요.
네네네. 예. 맞습니다. 네네. 음. 맞아요.
근데 또 뭐 이런 사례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또 대출로 이자 부담을 많이, 요즘 뭐 대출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골라서 또 저금리 대출로 갈아타게 해주겠다고 하면서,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또 보이스피싱을 하는 경우도 생기고 있다고 하고요.
음. 어, 네네. 아, 좋은 대출을 해주겠다. 어허. 맞아요. 맞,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뉴스나 이런 부분을 많이 좀 접하셔서 이런 부-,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걸 좀 사전에 인지를 하시는 게 피해 예방을 하는 좋은 지름길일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금융당국에게 이제 그 조사권이나 중지 명령권 등이 없다는 점도 하나의 또 문제점 지적이 좀 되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금융당국은 이제 조사 권한이 없고 또 보이스피싱 신고를 받아서 피해를 확인하고 수사기관에 할 수 있는 게 통보하는 절차밖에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음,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 칠월, 칠월에 이제 국회에서 금융감독원이 핵심 권한이 이 조사권 등의 권한을 부여하는 법안이 발의가 됐지만 늘 그렇듯이 이런 관련법들은 항상 통과가 안 되고 보류되는 경우가 많죠.
음. 음.
이런저런 내용 때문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김기태 기자께서 한번 옐로 카드를 날릴, 아, 분노를 유발시키는 뉴스를 한번 찾아보시죠.
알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아, 저는, 아, 여기 있네요. 제가, 제가 굉장히 화가 좀 많이 났었는데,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강원에프씨 감사, 검사 결과 비리백화점 강원에프씨 조태룡 대표 퇴직금 논란의 당사자인 강원에프씨 조태룡 대표에게 옐로카드를 드리겠습니다.
도민구단인 강원에프씨가 조태룡 대표이사의 운영 비리 논란으로 시끄럽습니다. 회사 돈을 개인 용도로 사용하거나 이사회 의결 없이 거액의 인건비를 지급하는 등 문제가 한둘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광판 광고 계약 후 구단에 들어와야 할 돈 오백만 원을 조태룡 대표가 사적으로 사용했고, 구단과 단독으로 체결해도 될 광고를 조 대표가 광고 대행사인 엠투에이치를 협약업체로 끌어들이면서 광고료의 절반인 이천칠백오십만 원을 엠투에이치에 지급하기도 했습니다.
도의회를 중심으로 조 대표의 비위 행위에 대해 아무런 제재나 징계를 내리지 않고 있는 강원도에 대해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진 사퇴를 할 경우 해임과는 달리 수천에서 수억 원의 퇴직금을 지급해야 하는데도 강원도는 수수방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강원도 도민구단인 강원에프씨의 특별검사 결과 조태룡 강원에프씨 전 대표의 불법 비리 행위가 무려 열한 가지나 밝혀졌습니다. 뭐 굉장히 축구를 좋아하시고 강원에프씨를 좋아하시고 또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충격적이고 실망스러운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와. 아니 사실 저희들도 그렇습니다. 지난 그 봄에, 작년 참 봄에 우리가 조태룡 대표를 모셨었거든요.
네.
저희 프로그램에.
그러시죠. 네, 그렇죠.
조태룡 대표가 처음에 얼마나 잘하셨습니까? 분위기도 싹 바꾸고 좀 우수한 선수들 잘 끌어들이고 정말 돈이 늘 부족했던 그 이제 구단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잘 끌어들여서 정말 성적도 잘 나왔고 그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까지 나갔었잖아요.
네. 아니죠. 도전을 했다가, 네, 도전에 실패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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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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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유, 아유, 이렇게 바로, 아, 네네, 아유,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거기 참 나가려고 이제 목표를 삼았었다고, 아유, 참 죄송합니다.
네, 목표치였죠. 네, 그렇습니다.
했었고, 하여튼 나름대로의 말도 안 되는 그 참 성적 상승을 보여줬잖아요.
네.
그랬는데 불구하고, 야, 이런 뉴스가 점, 접하면서 저도, 야, 시작은 좋았는데 마지막까지 아름다웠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네.
선배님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도민분들이 굉장히 기대가 좀 컸었거든요. 조, 조태룡 대표가 취임한 이후에 원래 야구계에서 좀 잔뼈가 굵으셨던 분인데 마케팅 쪽으로 해서 근데 이제 축구계로 넘어오면서 강원에프씨의 사장이 되면서 부임한 이후에 처음 한 일이 국가대표 출신 선수들을 속속 영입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그럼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네 네. 맞습니다.
이근호 선수라든지 뭐 오범석, 정조국 이런 스타급 선수들을 계속 대거 영입을 했었죠.
네.
구단이 과연 돈, 그 정도 자금력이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있긴 했지만 어쨌든 뭐 많은 선수들을 대폭 물갈이를 하면서 창, 음, 조태룡 대표 부임 이후에 성적을 내기도 했었고요.
아, 그러니까 우리 저 도민들도 굉장히 주목을 했었고, 사실 이런 기사들이 조금씩 한 줄 한 줄 흘러나올 때 설마 굉장히 열심히 하셨는데 뭐 이런 그 조금 의심, 이제, 이제 아니 뭐 어떻게 저, 설마 저럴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런데 결국은 그 한국 프로축구연맹 상벌위원회가 그 이 혐의가 사실상 사실이었다 이렇게도 밝혔고, 결국은 저 조 대표에게 이 년간 축구 관련 직무 정지 명령, 그다음에 우리 구단에게는 오천만 원의 벌금, 이걸 부과를 했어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결국 우리 조태룡 대표가 전격 사퇴 의사를 밝혔잖아요.
그렇죠. 징계나 해임 또 파면이 아니라 자진 사퇴를 하게 되면 이게 조 대표한테 그 책임을 물을 수가 없고, 예, 그렇게 되고 또 수억 원의 또 퇴직금이, 퇴직금 문제가 또 한동안 거론이 좀 됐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퇴직금, 퇴, 퇴직금 줘야 돼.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이거에 대해서 이제 또 강원도 입장에서는 또 조 대표의 퇴직금은 규정상 지급 근거가 없기 때문에 줄 수 없다는 입장을 밝히긴 했었는데, 이런저런 문제들이 지금 계속 이제 논란이 되면서 강원에프씨 이 문제가 계속 지금 되게 수면에 떠올라서 지금 아주 다글다글한 상황입니다.
네, 네, 네.
여론이.
아유, 그렇습니다. 어, 저는 이, 이 기사를 보면서 사실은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일단 강원도 책임도 있는 거 아니냐.
음.
강원 에프씨의 구단주가 도지사시고 또 이제 물론 도민구단입니다만은 직접 어, 감독하고 관리해야 될 책임은 도가 갖고 있는 건데, 야, 이거는 도도 좀 무책임했던 것이 아닌가.
그렇죠. 네. 네. 음.
그냥 성적만 내면 좋아라고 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우리 저 강원 에프씨 구단 그 과거를 한번 그래서 제가 한번 제가 훑어봤어요.
음.
그랬더니 이게 우리 강원 에프씨가 창단한 지 한 십 년째인데 그동안 그, 그 이 구단 대표를 하신 분이 임기를 채운 분이 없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없습니다.
<laughs> 예, 조사해봤습니다. 그 저 초대 대표가 업무 추진비 유용으로 문제가 돼서 그 옷 벗었고요.
네.
이 대 대표는 또 강원도와 끊임없이 그 갈등 속에 또 사퇴하셨고요. 삼 대 대표 역시 또 부임 이후에 팀이 처음으로 이 부 리그로 강등되면서 또 임기를 못 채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조, 조태룡 대표가 사 대 대표였는데 역시 또 임기를 못 채우고 사퇴 의사를 밝혀버렸고 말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런 일이 계속된다면 이거는 강원도도 책임이 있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꼭 좀 드리고 싶었던 말씀, 이 기사를 옐로카드 대상으로 선정을 하면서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아까 선배님 말씀하셨지만 강원에프씨가 지금 십 년이 됐는데 창단 이후에 한 번도 위기가 아니었던 적이 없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럴 때마다 늘 문제가 발생되는 게 비시즌이 아니라 시즌 중에 항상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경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외적인 부분에 계속 흔들리다 보니까 성적을 낼 수 있는 여건을 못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음. 부분에 왜 강원에프씨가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번에 새로 구성되게 되는 이사회에서 뭐 명확하게 좀 가이드라인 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옐로우 카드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엔 정말로 우리가 우리를 정말 욱하고 정말 이런 표현도 쓰고 싶어요. 사실 우리를 저 이 좀 거친 표현이지만 비방용 표현으로 <laughs> 뚜껑 열리게 하는 이런 뉴스를 어, 만든 분들, 만들어낸 분들에게 옐로우 카드를 제가 아, 레드 카드를 날릴 시간입니다. 찾아보겠습니다. 레드 카드의 대상 어디 있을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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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요. 네.
아,
네. 국공립 어린이집도 비리 논란 뉴스 속에 각종 비리를 저지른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님과 지자체에게 레드카드를 날립니다.
사립유치원의 비리 문제가 불거지면서 학부모들의 충격이 좀채 가시지 않고 있는데요. 국공립 어린이집에서도 각종 비리가 숨겨져 왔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첫 월급으로 원장에게 속옷 하나씩 선물하면 김영란법에 걸리냐. 교사들에게 은근히 속옷 선물을 요구하고 우리 남편 하얀색 신사 양말 좋아해. 나도 속옷 선물 좋아해라며 원장 본인 남편의 양말 선물까지 강요합니다. 춘천 지역 국공립 어린이집에서 벌어진 일들입니다. 민주노총과 어린이집 교사들은 춘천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공립 어린이집의 비리 행위에 대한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어, 사실 얼마 전까지 그 사립 유치원이 엄청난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우리 언론 각종 뉴스를 그냥 도배하다시피 했었는데, 그래 이거 사립 유치원 참 문제 많아 라고 했다가 설마 설마 했던 세상에 국공립 어린이집까지.
그렇죠. 네.
야, 이게 정말 보통 이 얘기가 아닙니다. 대충 나와 있는 얘기만 봐도 무슨 뭐 선생님들, 교사들한테 첫 월급 받으면 원장님 속옷 선물하세요. 그다음에 뭐 원장님 남편한테 양말 선물 사오세요. 별 유치한 짓을 다 했고요. 뭐 집에서 안 먹는 식재료 갖다가 저기 아이들 저기 저기 저 식재료를 또 재활용하고 막 이랬대요.
네.
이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이해가 안 돼.
아, 저도 정말 화가 나는데요.
네.
뭐 아마 아이를 키우시는 입장인 모든 아마 부모, 부모님들이 아마 같은 생각이셨을 것 같은데, 뭐 보니까 다른 지역의 어린이집 비리도 뭐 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네.
뭐 원장이 새 교구와 가전제품을 구입을 한 다음에 새 제품은 본인의 집에 가져다 놓고 본인의 집에 있던 헌 제품을 어린이집에 갖다 놓고, 뭐 또 교구를 산 것처럼 가짜 영수증을 자치단체에 신고를 하고, 또 교구나 그 실제로 가져다 놓는 교구나 장난감은 재활용 뭐 용품점에서 구입을 해서 갖다 놓는다든지, 아니면 뭐 쓰레기장에서 주워다가 갖다 놓는다든지, 또 유통기한 지난 식품을 사용한, 아, 참 말이 안 나오는데요.
네. <laughs> 네. 음.
뭐 그리고 또 식자재, 그렇게 그것도 모자라서 구입한 식자재의 또 반은 원장이 또 본인의 집으로 챙겨가거나 급식비를 이용해서 술을 사거나, 네, 정원이 오십 명인 어린이집에서, 아, 제가 이게 정말 화가 났었는데, 두부 두 모로 국, 국을 끓여서 먹였다고 하는 부분, 아이들이 얼마,
<laughs> 네. 두부, 두부 두 모로 오십 명.
아이들이 오십 명을 먹였다는 거죠. 근데 아이들이 뭐 양이 일반 성인에 비해서 적긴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 이, 이런 부분, 또 뭐 원장 본인 집에 제사가 있는 날이면 어린이집에서는 보통 그런 음식들을 잘 안 쓰거든요.
네. 네.
이렇게 이제 나, 이제 문어나 이런 부분, 이제 빨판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네, 그런 물품을 어린이집 비용으로 구입을 해서 빼돌리는 경우도 있고, 아, 저는 이 내용들을 보면서 정말 기가 막히고 정말 <laughs> 고마 예.
네네. 아, 이게 제 제사상에 올라갈 것들, 아하. 음. 구입하고. 와. 네. 아니, 저 김기태 기자님은 슬하의 자녀가
딸 한 명 있습니다. 딸 한 명 있습니다.
아직 어린이집 아닌가요?
아, 유치원 다니고 있습니다.
유, 아이고, 그, 그, 아, 사립유치원, 공립유치원?
네. 네. 네, 사립 유치원에서 요번에 적발된 유치원에 다니고 있습니다.
국, 아, 네. 아, 네.
적발된 유치원에 다니고 있습니다.
아, 적발된 유치원에 다니고 있습니까?
네. 네.
계속 다닐 겁니까?
네?
계속 다닐 겁니까?
아, 뭐, 예, 일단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혹시, 혹시 그 유치원 뭐 폐원한다고 안 한가요?
<laughs> 보낼 데가 없어요. 네?
안 하나요? 폐원한다고 공문 안 왔나요?
아, 예, 뭐, 뭐, 예, 그, 그러시진 않으시겠죠. 네, 네.
네.
않으셔야 되는데.
네. <laughs> 네. 하여튼 얘가 잠깐 곁길로 나갔는데요.
<laughs> 네. 네.
아, 제가 요, 요 애들, 저는 이제 물론 뭐 아이를 다 키웠습니다만은 이 얘기 나오면 자꾸 옛날에 그 아이들을 유치원 보내고 어린이집 보냈던 그, 그 시절로 자꾸 돌아가요, 저도.
네. 네.
야, 그때는 정말 아이들이 전부잖아요. 내 삶의 전부.
네.
막 특히 어렸을 때 막 아이들 어렸을 때 그런 게 많은데 부모들한테 야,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지금 불안해할까.
네.
이 지금 보내고 싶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특히 그래도 우리 일반적으로는 국공립은 괜찮겠지 어린이집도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 그렇죠.
막연한 기대감들이 있으시죠. 네.
근데 그래서 사실 저 부모님들이 어린이집 보내면서 국공립을 더 선호하는 건데, 야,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엄청 실망된 거고요. 근데 우리나라 어린이집 가운데 국공립 어린이집은 불과 전체적으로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그리고 또 국공립 어린이집 대부분이 또 민간에 위탁 운영되고 있대요.
네.
그래서 사실상은 말만 국공립이지 뭐 저 사립 개인 소유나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음. 상황이다 보니까 이 또 국공립 뭐 할 것 없이 어린이집도 사실 정부로부터 이 누리과정 지원비를 계속 받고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뭐 몇 년 전까지 항상 논란이 됐던 그 누리과정 지원비를 받고 있는데 최근 비리를 저지른 이 사립 유치원 명단을 공개한 것처럼 이 어쨌든 지원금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린이집들도 이렇게 비리가 적발이 됐을 때는 이번에도 뭐 공개가 된다 안 된다 해서 된, 뭐 굉장히 논란이 많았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 거 관계없이 분명 이런 문제점이 발견됐을 때는 공개를 하는 방안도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고민을 해봐야 될 시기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네. 음. 아니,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지난번 사립유치원 문제였을 때 각 시도의 그 교육감님을 사실은 비난했던 것이 사실상 다 감사를 통해서 알고 있으면서 쉬쉬하고 발표를 안 했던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스스로 뭐 우리끼리 징계하고 뭐 경고했습니다. 이 정도 가지고는 우리 어, 학부모들의 흥분된 마음을 가라앉힐 수가 없었는데 결국은 이 어린이집 문제도 결국은 이 공무원들하고 어떤 그 서로 봐주고 이런 눈 감아주는 어떤 그 커넥션이 있었던 게 아니냐 이게 의심을 하는데 사실상 뭐 그 국회 그 감사에서도 나왔대요.
네. 네.
국정감사에서도 일부 어린이집 원장들이 지자체 공무원들과 함께 골프를 치러 다닌다.
음.
음. 벌써 그러면 이게 이제 개인적으로 논다는 얘기는 커넥션이 관계가 형성돼 있다는 얘기인데, 네.
그러니까요. 아.
하여튼간에 요즘 모든 지자체가 거의 뭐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겠다면서 전부 막 대안을 내놓고 하잖아요.
네.
뭐 저 애 낳으면은 출산 축하금 얼마 드립니다. 뭐 저 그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정말 이거 아이를 마음 놓고 맡길 수 있는 것, 이런 곳이 있어야지 애를 낳고 싶죠.
그렇습니다.
이런 기사가 자꾸 나오고 하면은 지금 저기 이 결혼해서 애 낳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거 차라리 내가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면 불안해서 애를 낳겠냐고요.
그렇습니다.
낳겠냐고요, 정말로. 하여튼 정말 좋은, 아주 정말 우리를 분노케 한 뉴스 레드카드 잘 날려주셨습니다. 이번에 이제 김 기자 순서입니다.
네.
아, 레드카드 내가 날린 거구나, 참.
다시, 다시 가야 되나요?
아, 한참 하다 보니 흥분하다 보니까 내가 날린 게 아니고. 아, 네. 죄송합니다.
그냥 갈까요? 네.
아, 진짜, 아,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하여튼 멋지게 레드카드를 날렸고요.
네.
아, 제가, 제가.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저 김 기자께서 네, 레드카드 날릴 저 뉴스의 대상을 골라주십시오.
네. 네.
네.
이번에는 제가 레드카드 대상 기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오, 아, 여기 있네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저는 불량 달걀 판매 구입 외 속에 나오는 불량 달걀 판매업자들과 관리 감독기관인 자치단체 공무원들에게 레드카드를 날리겠습니다.
네.
껍질이 깨지거나 흠집이 난 달걀, 일명 파란은 세균 감염 등의 이유로 전량 폐기 처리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불량 달걀이 값이 싸다는 이유로 시중에 광범위하게 유통되고 있는 사실이 G 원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식당에서 사용할 값싼 달걀을 찾자 주저없이 액란을 추천합니다. 이 액란은 달걀 껍질이나 난막이 손상돼 판매하지 못하고 폐기 처리해야 하는 불량 달걀. 게다가 가공시설로 허가를 받지 않은 양계장에서 액란을 만드는 것도 엄연한 불법입니다.
양계업자가 트렁크에서 플라스틱 통을 꺼내 음식점에 건넵니다. 불법으로 가공된 액란입니다. 이 액란은 돈가스 튀김옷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공단 입주기업 구내식당과 급식 배달업체 등에서 일주일에 두세 차례씩 액란을 받아가고 있을 정도입니다.
불량 달걀은 또 껍질이 깨지거나 흠집이 난 달걀, 일명 그 파란을 얘기하거든요. 뭐 계란 구입, 달걀 구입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아.
위에 깨져 있는 계란, 달걀들이 간혹 나오잖아요.
네네.
이제 그런 달걀들을 말하는데 원칙적으로는 이 깨진 달걀, 이 파란은 이제 반드시 그 농장에서 폐기 처분을 해야 된, 이제 되는 게 이제 법적으로 근거되어 있거든요.
네. 아. 네네. 음.
법적으로.
네네네.
근데 이게 또 양계 농장과 도매업자, 도소매업자들 또 그리고 식당 간의 이해관계가, 이해관계들이 맞아떨어지면서 이런 버려져야 할 파란들이 불법으로 이렇게 암암리에 유통이 되고 있었습니다.
네. 네.
일부 업자들이다라고 주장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삼 주간에 걸쳐서 잠복 취재를 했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암암리에 그렇게 하는 양계업자와 이 도소매업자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부분이 좀, 좀 충격적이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꼭 하셔야죠. 음. 오.
뭐 내용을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전부는 아니지만 생각보다는 많았다.
네, 생각보다 많았다.
예, 네네.
이 이 달걀 생산 과정에서 이 껍질에 금이 가거나 깨진 달걀, 아까 말씀드렸던 파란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네. 오.
그 깨진 정도가 심해서 이 폐기 처분해야, 완전히 폐기 처분해야 되는 달걀의 비율은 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이고요.
네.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수치라고 보시면 되냐면, 산란계 이제 그 알을 낳는 닭을 한 오 마리, 오만 마리 정도 키우는 양계 농가의 경우에 하루에 이런 깨진 달걀 파란이 한 열 판, 삼십 개짜리 열 판 정도씩 나온다는 얘기죠.
네. 네네. 나온다. 네, 네, 네.
예. 근데 이 달, 이 파란을 보통은 땅에 묻어서 거름으로 쓰거나 계분과 함께 섞어서 예, 뒤에 따로 별도의 보관시설에서 계분과 함께 서 만들어 놓고 이 폐기 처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폐기 처분을 하려면 노동력이 또 들고 분리를 다 하고 또 그걸 다시 이제 퇴비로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 노동력과 돈이 또 계속 들게 되잖아요.
음. 네네. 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뭐 일부 양계 농장과 이제 업자들이 불량 달걀에 이제 껍질만 빼내서 안에 이제 내용물이 있지 않습니까?
아하.
그 내용만, 내용물만을 액란으로 가공을 해서 식당과 제과점에 이제 팔아서 부가, 부가 이익을 이제 챙기고 있었던 거죠.
네네네. 아하. 음. 이것이 문제, 제일 큰 문제는 이런 달걀이 혹시 우리 건, 소비자한테 건강에 문, 이상을 일으키면 제일 큰 문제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제일 불안한 거 아닌가요, 정말?
그 부분 때문에 저희도 굉장히 좀 집중을 해서 취재를 했는데, 이 그 달걀이 나오는 어떻게 생산이 되는지를 이제 살펴보시면 아마 좀 이해가 좀 쉽게 되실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
닭이 알을 낳는 곳과 분변이 나오는 곳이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달걀에는 늘 언제나 분변이 묻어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농장에서는, 생산 농장에서는 일 차적으로는 세척을 하기는 하는데 이 과정에서 백 퍼센트 깨끗하게 세척이 되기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네. 네. 음.
이렇게 분변이나 이런 게 이제 오염이 될 수 있는 파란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한 연구원에서 이제 실험을 했었는데요.
네네.
뭐 내용이 좀 충격적이긴 합니다. 깨진 달걀의 경우 처음에는 정상란과 비교를 해봤을 때 세균 증식수가 차이가 크게 없었습니다. 근데 칠십이 시간 후에는 세균수가 천오백에서 삼천백까지 늘어났거든요.
음.
그렇다 보면 깨진 파란이나 액란의 음.
와.
경우에는 식당에서 두고 쓰는 상태인데 무방비로 노출이 돼 있다 보니까 이 차 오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는 것이죠.
예. 그러면 이 저 농림축산부에서는 관, 관리 감독을 안 하는 거예요? 손 놓고 있는 거예요?
이 그 농림축산식품부뿐만 아니라 식약처에서도 이런 뭐 단, 관리감독이나 단속을 이렇게 하긴 해야 되는데, 이게 또 현행법에 이게 명확한 규정도 있습니다.
몰랐던 거예요? 네네. 네네. 예. 네.
근데 현행법상 이 불법으로 달걀을 액란으로 가공해서 판매하다 적발이 되면 이 관련법에 따라서 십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음. 네네.
근데 사실 뭐 늘 저희가 뭐 뉴스를 보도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음. 정부 차원의 이런 자치단체나 이런 데서 단속의 손길이 미치기가 어려운 게 사실이거든요. 실제로 뭐 이번에 저희가 취재했던 원주나 횡성 지역만 하더라도 담당 공무원이 이 그 수많은 양계 농가들의 이런 거를 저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 다, 담당 공무원들이 두 명에서 세 명밖에 되질 않아요. 한 자치단체. 그럼 다른 업무들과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뭐 늘 나오는 핑계이긴 하지만 일, 인력이 부족해서 거기까지 손길을 미치지 못한다.
네네. 음. 네네. 아, 현실적으로는 어려움도 있다.
불가능하다. 예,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고 하고 이런 문제가 계속 생기는 것 같고요.
네. 예.
또 이런 그 관련 법도 뭐 법이지만 사실 양, 생산하고 있는 양계 농가나 도소매업자들의 이런 의식 개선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맞아.
예, 이런 뭐라 그럴까요? 이 내가 생산한 달걀을 내 아이와 내 가족이 먹는다고 생각을 하고 생산을 하신다면, 물론 지금도 그렇게 생산하고 계시는 양계업자들이 훨씬 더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음. 아, 그렇겠죠, 당연하죠.
하지만 일부의 이런 그 분들 때문에 이런 문제가 늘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인지를 하셔서 이렇게 생산, 먹거리를 생산을 하신다면 이런 문제들이 발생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맞아요.
그리고 선배님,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부분이 저희가 제가 이제 저희 오늘 인사이드 레드카드 녹화를 하기 전에 이 부분을 좀 고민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오늘 이제 어제 의뢰를 했는데 오늘 단속을 나가기로 한 날이죠.
아, 안 가지. 네. 네, 네, 네. 아, 하세요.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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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당일날 나가봤더니 단속 저희가 그 직전까지 확인했던 모든 현장들이 다 치워져 있던, 있었거든요.
네. 네.
단속에 나서야 할 담당 공무원들이, 일부 공무원들이 양계업자들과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다음날 단속이 있을 거라는 걸 사전에 정보를 미리 제공을 했던 거죠.
네. 음.
그러면서 나머지 그런 암암리에 그 불법 파란과 액란을 팔고 있던 업자들이 그런 사전에 단속 정보를 인지를 하고 다 치워버렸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 짜, 소위 얘기하는 짜고 치는 고스톱식의 이런 단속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이런 불법 먹거리, 이런 나쁜 먹거리를 생산하시는 분들은 계속 생산을 해오실 거고, 이런 음식, 음식들이 일반 시민들에게 계속 제공이 된다면 결국은 양계업계 전체가 공멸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음. 네.
이런 분들 때문에 정상적으로 달걀을 생산하시는 분들이 피해가 발생되지 않게 공무원들도 이런 양계업자분들도 다시 한번 각성하는 계기가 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음. 아, 좋습니다. 자, 드디어 엠씨리와 김 기자 레드카드 승자를 가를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보여주세요.
자, 오늘은 매력 발산의 시간을 가지지 않고 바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나 준비해왔는데, 아, 나, 나는 해왔어.
어, 그럼 뭐 <laughs> 근데
아, 정말.
아, 전 없, 아, 아, 네.
없어요? 자, 아, 네, 자,
아, 네, 네, 네.
네, 네, 네.
간단하게 할게요. 자, 누가 가장 하나, 둘, 셋, 셋, 셋.
어, 그럼 내가 이긴 거지 뭐. 아, <laughs> 네. 뭐야.
<laughs>
뭐야, 나 진 거야? 에이씨, 에이, 열심히 할 필요 없어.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정말, 씨. 에이, 정말, 씨.
선배님 싫어하세요. 비견도.
자,
비견도 싫어요.
벌칙이라니까요.
지금 표정 관리하는 거야, 표정 관리. 자, 소감 한 말씀 하세요. 네.
네, 아, 다음 달에 네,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멋지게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엠씨 리와 레드카드!
김 기자의 레드카드!
펑키 몽키.